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아이스크림 상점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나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아! 귀신 녀석 찾아오는 아이스크림 공장에서 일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게임인데요. 예, 예. 한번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지 너무 궁금한 것인데요. 이 게임에는 겁먹이기, 반짝반짝 번쩍이는 불빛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무서운 걸 못 보시는 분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세요. 목표 전화 받기.
Hey, welcome to your new job.
안녕, 새 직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Before you begin, I will teach you how to make.
시작하기 전에 아이스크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First, go to the counter and grab
전화가 다시 울린다면 꼼꼼히 들어보세요.
last worker.
마지막 안 했어요.
Have a great shift.
네, 저 열심히 일해서 돈 벌게요. 전화가 또 왔는데? 뭐지?
Hey, there might be something unusual happening tonight.
네? 이건 왜 번역이 안 돼요? 만약 손님이 얼굴 없는 손님이 온다면은 뭐라고요?
I have to hang up now. Remember what I said?
빈 콘을 주세요.
Bye.
끊을게요. 내가 말한 걸 잘 기억해. 얼굴이 없는 손님이 오면은 콘을 빈 걸로 주래요. 찬 걸 주지 말고 빈 거. 뭐야? 깜짝아. 헉! 아이스크림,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원한다. 그래, 돼지야, 돼지 녀석. 자, 먹어. 세 개가 아닌가? 하나인가? 아, 하나네. 안녕. 괜히 세 개 줬잖아. 루시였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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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이, 뭐야? 깜짝아. 무슨 소리야? 뭐 이래? 어? 문이 닫혔는데? 뭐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뭔데? 얼굴 없는 손님이다. 얼굴 없는 손님은 그냥 콘만 주래. 자, 드셈. 근데 왜 콘만 주는 걸까? 어째서? Thank you. 자, 드셈. 뭐야. 이 녀석 좀 무섭게 생겼는데? <laughs> 눈이 이마에 달렸는데? 어, 뭐야? 왜 이래? 화장실이었잖아. 골목길에 있는 전원 박스 개선. 갑자기 불이 꺼졌어요. 어이, 뭐야 이거? 누구세요? 방금 보셨어요, 여러분? 헉! 꺄! 너무 무서워. 빨리 빨리 집에 들어가서 이불 덮고 누워야 돼. 무서워. 자, 끝났다. 오늘 일 끝났나봐. 어우, 일이 정말 힘들었어. 문 닫고 가야겠지? 둘째 날. 쉬지도 못하고 바로 일하는 거야?
It's me again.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밤 배송을 받을 수도 있다고요?
There was a mess up at the headquarters.
아, 본부에서 혼란이.
Okay, bye.
사령부? 웬 사령부? 뭐 택배 걸 수가 있다고 하네. 배송된 박스를 열지 마세요. 자, 얼굴 없는 손님이다. 아, 배달 온 거였어? 아, 여기구나. 감사합니다. 열면 어떻게 될까? 지금 20분 동안 해가지고 열기가 싫은걸? 열어볼까? 말까? 비명과 고통이 뭐요? 비명과 고통을 원한다고? 뭐지? 민트 초코를 원하시는 건가? 비명과 고통. 어머, <laughs> 모두가 곧 불타게 됩니다. 뭔 소리야 이 녀석. 자, 자. 아, 끝났다. 오늘 둘째 날은 그냥 뭐 별일 없었네. 너무 아무 일도 없는데. 3일차. 예, 여보세요?
I'm glad you picked up. You need to listen.
선택해줘서 감사합니다.
She is coming tonight, whatever you do.
들어보세요. 그녀가 오늘 밤 올 예정이에요.
Just pretend she's not there.
무슨 일을 하든 그녀가 거기 없다고 생각하세요.
I have to go now. Pretend she's not there.
그녀가 거기 없다고, 그러니까 없는 척, 모른 척 해야 된다. 이제 드디어 오나 보네. 드디어 오시나 봐. 언제 올까? 두근두근. 너무 기대돼. 그녀를 무시하라는데 무시할 수 있을까? 자, 언제 와? 언제 와? 네가 자정에 온다면은 나는 아침부터 행복할 거야. 어린 왕자의 여우처럼. 언제 와? 언제 오냐고 전화 왔다.
Hey, I need help.
어?
Please. I'm down the alley next to your ice cream shop.
옆골목에 있는데 도움이 필요해요. 왜 여기다 전화해요? 경찰서에 전화하지? 아니, 경찰을 부르지 왜 날 불러? 사람이 있는데? 뭐 하는 사람이지? 뭐지? 뭐야, backstab! 어! 어? 어? 엄? <laughs> 꿈꿨나? 이 사람인가? 그녀를 무시하기? 얘를 무시해야 되는 건가? 근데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 녀석인가? 아니야, 이 녀석은 좀 착하게 생겼어. 잡힌 것 같았는데 안 잡혀 들어갔어, 아까. 왔다! 어휴, 괴물 왔다. 깜짝아. 왔어요. 이 녀석이야. 안녕. 아이스크림 바닐라를 줄 수 있게 무시하랬어. 무시. 무시, 무시. 안녕히 가세요. 아, 못 줘. 주지 말래. 어? 갔다. 다행이다. 아. 팔척 귀신인데? 키가 거의 2배인데? 보통 사람이 키가 2배야. 어? 뭐야? 화장실을 확인하세요. 화나서 부셔버렸나? 아! 엄마야! 깜짝이야. <laughs> 아, 뭐야? 어! 가까워졌지? 무시, 무시, 무시. 무시, 무시해. 어! 어! 안녕히 계세요. 그냥 약간 진상 손님으로 이제 취급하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아이스크림 안 줬더니 울잖아. 줬으면 어땠을까? 근데 안 돼, 못 줘. 못 줘. <laughs> 뭐야? 이게 뭐야? 끝이야? <laughs> 뭐야? 정말, 정말 순하잖아. <laughs> 정말 순한 맛인데, 순한 맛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사람 많은 데 있으면은 들어가서 놀래켜주기 한번 하고 나오고 싶다. 4명, 4명 봐. 나도 같이 가자. 나 깼어, 나. 나 봐봐, 여기 보이지? 아이스크림 21개 팔았고 3일 동안 일했어. 고수임. 전화 받아가서 받아. 이거는 뭘까? 모두를 돌봐주세요.
Hey, welcome to your new job.
이거 한번 사보고 싶었거든요. 이거 사면 어떻게 되는 거야?
Before you begin,
아! 끝이야?
first go to the counter and grab a cone.
이게 끝이야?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요.
Hand it to the customer now.
오늘은요, 바나나
In the trash bin behind you.
했는데요.
If you ever mess up an order, you can throw the ice cream in the trash.
겁먹이기는 뭐지? 아, 이렇게 해서 하면은 겁먹일 수 있는 거야? 망치.
Okay, the flavors will get empty over time.
망치, 망치, 망치맨!
Fill them into the freezer room and grab the correct box.
망치! 와! 망치 다 썼다. 단 4번 휘두르고 69 로벅스. 정말 손해가 막심하구만.
All right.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예, 난 집에 갈 거야.
That's about it. There's only... If the phone ever rings again, listen carefully.
여기가 바로 그 귀신이 나왔던 핫스팟, 무시무시한 장소. 이곳에서 나는
Last worker didn't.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Have a great shift.
<laughs> 뿅. <laughs>